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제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이백십삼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소서. 세상 사는 돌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나발 드리니 주여 받아 주소서. 위하여 인접하게 하소서.
부노회장 김경환 목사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주님의 귀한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만드시고 하나님의 그 기쁨이 충만하셨을 텐데 이제 충신교회를 세우시고 귀한 일꾼들을 또 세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기 위하여 준비된 자로 이제 주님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 예배를 통하여 영광받아 주옵소서. 오늘 추수감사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큰 영광 받으셨는데 이제 임직받는 자들을 통하여 더 큰 열매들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앞으로 영원토록 이들의 앞길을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예배하는 그 성령의 강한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부총회장님을 통해서 주신 말씀을 통하여 성령의 강한 은혜가 넘치도록 충만하게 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충성 헌신 다짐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모든 순서들을 주님께 의지합니다. 순서 순서마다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